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반차를 내고 의사 친구들이랑 가을이 넘어가는 청명한 하늘에 라운딩을 다녀왔습니다. 날씨가 다 했다 싶을 정도로 너무나 재밌고 즐거운 게임이었습니다. 맥골회라는 이름이 있는데 팀을 나눠서 지는 팀이 끝나고 맥도널드를 쏘는 독특한 모임입니다.
네, 핀보다 우측 보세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모임과 함께 골프를 치는 걸 너무 좋아하는데 맥도날드가 뭐라고 정말 다들 정말 의기투합해서 열심히 치는 모습에 서로 깔깔거리며 즐겁게 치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Good shot!
저는 뭐 연습을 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잘 치지는 못하지만 그래도 오랫동안 쳤기 때문에 사실상 그냥 평균 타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너무너무 아름다운 하늘과 라운딩하는 골프장이 좋아가지고 정말 좋았고요. 어, 이제 가을을 지나가는 무렵이라서 어, 울긋불긋 단풍도 많이 있었습니다. 음, 기본적으로 잘 친 공들도 있었고 못 친 공들도 있었는데 어깨가 좀 다쳐서 아프다 보니까 어, 힘을 빼고 치게 돼서 오히려 공이 잘 맞는 특이한 것도 경험했습니다. 야간티를 쳤어요. 너무 비싸기도 하고 그래서 야간티는 그나마 저렴하기 때문에 잘 치고 왔습니다. 음, 밤에 별이 떠 있는데 라이트가 들어와서 더 운치 있는 그런 풍경에서 공을 칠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밤이 되면 공이 잘 안 맞습니다. 그래서 여기저기 공이 튀고 하긴 하지만 그래도 같이 하는 멤버가 너무 좋고 즐거운 오랜만에 어, 일상들을 나눴기 때문에 너무 재밌게 칠 수 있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영상을 찍기 위해서 여러 가지 그 핸드폰을 놓고 사진을 찍어보고 있는데 그런 모습들을 친구들이 되게 신기하게 쳐다보더라고요. 아무튼 너무 즐거운 시간이었고 저는 오늘 져서 맥도날드에 가서 어, 친구와 함께 뿜빠이를 해서 맥도날드를 먹었습니다. 어쩜 모두가 다 다른 세트를 시켰고요. 이렇게 많은 맥도날드를 맛있게 먹고 돌아왔습니다. 서서울 씨씨 너무 좋았고요. 고맙습니다.